아마추어한테, 솔직히 제가 봤을 때는 아마추어한테는 이런 클럽을 쓰는 게 나아요. 그러니까 굳이 골프를 너무 어렵게 칠 필요 없고, 선수들이, 그럼 선수들이 쓰는 좋은, 어려운 장비 쓰는 거지, 우리는 선수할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한테 맞는 장비를 쓰는 게 좋다고 봅니다. 자, 다음. 자, 어프로치 실수 줄이기. 지금까지 이제 롱 게임, 티샷하고 세컨 샷, 이게 거의 이제 롱 게임이고, 숏 게임은 이제 어프로치하고 퍼팅이에요. 근데 아마 이제 많은 분, 항상 많은 골퍼들이 얘기하지만, 골프 스코어는 다 60%, 70%가 다 어프로치, 숏 게임에 어프로치하고 퍼팅이거든요. 먼저 어프로치에 대한 부분 알려드리고, 퍼팅 부분 가면은 자료가 더 많아요. 왜냐? 퍼팅은 신경 쓸 게 많고 워낙 또 중요한 클럽입니다. 그래갖고 그 부분에 관련해서는 뭐 다음에 말씀드리고, 저한테는 오늘은 이제 어프로치까지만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. 자, 어프로치를 이제 연습을 하는데, 우리가 보통 골프 배울 때 7번 아이언을 가지고 똑딱이 하고 풀스윙 배우고 체중이동 배우고, 이제 어느 정도 맞으면은 드라이버 배우고, 드라이버 좀 맞으면은 어프로치 조금 하고 퍼팅 조금 배우고 필드 나가요. 그리고 머리 올려. 그래서 가장 연습 많이 하는 게 어프로치하고 퍼팅이에요. 근데 그럼 어프로치를 할 때 제가 그동안에 우리 아마추어도 같이 막 라운드를 해보고 해보면은 실수를 어디서 하냐면은, 어프로치가 손목을 쓰시는 분이 있고 손목을 안 쓰시는 분이 있어요. 그리고 어떤 분은 뭐 손목을 쓰는 게 좋다, 어떤 분은 손목을 안 쓰는 게 좋다고 얘기하는데, 제 관점에서는 손목을 쓰시는 분들이 실수가 훨씬 많아요. 네. 가까운 거리도 아니면 멀리 거리도 손목에 뭔가 여기서 딱 손목을 쓰려고 하시는 분들은 10번 중에 한 6, 7번 실수해요. 근데 손목 사용하는 거를 줄이면은 실수가 그만큼 줄어들더라고요. 그럼 어프로치 종류가 뭐가 있냐? 보통 이제 세 가지가 있어요. 피치샷, 띄우는 거, 네, 띄우는 거. 그 다음에 pitch and run이라고 bump and run이라고 살짝 띄어서 굴리는 거. 그리고 마지막 러닝 어프로치 해가지고 이제 굴리는 거. 이 세 가지가 있는데, 우리가 이제 그 세 가지를 이제 먼저 연습을 하기 전에 먼저 우리가 홀컵에 어프로치를 붙이려고 어프로치를 하는 것보다는 안전하게 올리는 쪽에 주안점을 둬야 돼요. 그냥 우리는 티샷, 세컨 샷, 그린은 못 올라가면은 안전하게 세 번째 어프로치해서 two 퍼팅을 하면 된다. 그게 보기 플레이다. 이게 가장 우리한테는 안정적인 플레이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홀컵에 붙이려고 생각하기보다는 그냥 실수 없이 올리자 생각하고 치셔야 돼요. 그냥 실수 없이. 그러려면은 굴리는 게 나을까요? 띄우는 게 나을까요?
굴리는 게 나아요. 첫 번째. 갖고 무조건 초이스를 무조건 첫 번째 굴릴 수 있으면 굴리세요. 퍼팅이던 9번 아이언이던 뭐 피치 웨지든 굴릴 수 있으면 굴리고, 굴리지 못한다 그러면은 pitch and run, bump and run으로 살짝 띄어서 굴리세요. 근데 뭐 앞에 뭐 진짜 뭐 장애물 때문에 굴리는 것도 안 되고 살짝 띄우는 것도 안 돼. 그러면 마지막에 쓰는 게 피치 샷, 띄우는 거예요. 그러면은 실수가 일단은 현저하게 줄어들어요. 현저하게. 그럼 pitch and run, bump and run이 있는데 굴리는 거는 솔직히 아까 얘기했지만 장애물, 뭐 벙커 같은 거 있으면 써먹지 못해요. 그 거리가 맞추기 어려울 거예요. 어쨌든 안전하게 올리는 건 러닝이에요. 굴리는 거. 근데 굴리는 건 좀 뭐 퍼팅하듯이 하면 되니까. 근데 pitch and run을 배워두는 게 좋아요. 초이스를 하게 되면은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우리 같은 아마추어한테는 pitch and run이 가장 나아요. 실수도 가장 적고 그리고 결과도 가장 좋아요. 이거 왜 그런지는 뭐 나중에 다시 뭐 레슨 때 설명드리겠지만, 일단은 피치샷 대비 pitch and run은 그립을 짧게 잡고 스윙 크기도 작아요. 한마디로 공이랑 헤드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실수할 확률이 높아지는 게 골프인데, 피치샷은 가까운 거리에 무조건 백스윙 커요. 근데 pitch and run은 거리가 어느 정도 있어도 이 정도 크기만으로도 다 거리 커버 가능하거든요. 뭐 러닝 어프로치 그렇지만. 그래서 우리가 아마추어 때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pitch and run, bump and run이에요. 솔직히 우리가 어프로치 해가지고 홀컵에 붙이는 확률이 몇 번 되겠어요? 그게 실력이면은 다 싱글 플레이어죠. 선수들도 그게 쉬운 게 아닌데. 그래서 우리는 홀컵에 붙인다는 생각보다는 실수 없이 올리자는 쪽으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. 그러면은 뭐 스윙 크기 조절, 클럽 변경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제가 실전 레슨 때 말씀드릴 거고요. 어프로치도 거리 조절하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그러면 이거는 본인한테 맞게끔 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으니까 이건 제가 다시 또 알려드릴 거고, 거리 측정 이것도 다시 레슨에서 말씀드릴 건데, 보통 이제 뭐 스크린을 가던 하면 선생님들이 아, 어프로치 해가지고 몇 메다 몇 메다, 아 이거는 30m, 이건 40m, 이건 20m 이렇게 본인 스윙 크기 연습을 하시는데, 이것보다 더 효율적인 연습이 내가 눈으로 보고 떨어뜨리는 연습을 해야 돼요. 아, 저 정도 거리가 몇 메다인지 몰라. 근데 아, 내가 저 정도면은 이 정도 스윙이면은 저 정도 떨어뜨릴 수 있는데, 이게 왜 그러냐면은 보통 어프로치를 그린 근처에서 하거든요. 그린 근처에서. 그러면은 아, 여기 이 부분에 떨어뜨리면은 공이 굴러서 홀 쪽 갈 것 같다. 근데 이게 거리가 몇 메다인지 몰라. 근데 캐디가 또 그 정도 가까운 거리는 잘 안 불러줘요. 그러니까 본인이 연습한 거 판단을 해가지고 해야 되는데, 대부분 다 몇 메다 몇 메다 이런 연습만 하신 분들은 거기서 이제 조절이 안 돼가지고 미스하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연습장 가서는 이 몇 메다 몇 메다 이것보다는 자신이 눈으로 보고 떨어뜨리는 지면 떨어뜨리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. 그게 훨씬 더 나은 어프로치 연습입니다.
메이저하고 마이너, 우리 선수들 보면은 PGA 뭐 선수급 있고 뭐 마이너급 있고 뭐 1부급 있는데 선수들 중에 메이저하고 마이너 차이는 딱 그거예요. 파 세이브 비율. 네. 우리보다 월등히 뭐 그린 적중률 60% 70%지만 당연히 20, 30% 미스한 부분을 어떻게든 홀코에 붙여서 one putt로 끝내야지 타수를 안 까먹거든요. 메이저하고 마이너의 차이는 파 세이브 비율. 보통 이제 뭐 비거리 능력 다 비슷한데 숏 게임의 능력에서 파 세이브가 차이가 나거든요. 그리고 이 어프로치가 중요한 게 가면 갈수록 선수도 생활, 선수 그 대회에서도 그렇지만 우리한테도 타수를 안 까먹기 위해서는 이 어프로치가 되게 중요합니다. 그리고 이 어프로치는 우리 비거리가 큰 힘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. 우리가 솔직히 우리가 드라이버로 선수 이기기 힘들잖아요. 뭐 아이언도 그렇고. 근데 어프로치고 퍼팅은 연습량에 따라서 프로랑 대등하게 게임할 수가 있고 연습량이 더 좋고 감각이 더 뛰어나면은 프로를 이길 수도 있어요. 예, 숏 게임만큼은. 그래서 어프로치랑 퍼팅 연습은 진짜 하는 만큼 올라가게 돼 있는 게 딱 나오는 게 이게 숏 게임이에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3하고 파4. 이거 이제 아마 다른 분, 지금까지 저한테 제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 얘기해봐도.